계산력 강화, 강화 문제 보시면 아, 지겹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열심히 풀어봅니다. 시작합니다. 여기 오, 그렇죠. 오로 묶어버리고 그 다음에 A, A가 있네. A로 묶었습니다. 그럼 여기 뭐 남죠? A 남죠. 여기 뭐 남죠? 마이너스 이비 남죠. 네, 풀이 끝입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 첫 번째 끝. 다음에 두 번째 봅니다. 두 번째 여기는요. 이, 그렇죠. 이 남, 이. 그 다음에 X, X, 그렇죠. X. 그 다음에 Y, Y. 아, 그럼 여기 뭐 남냐면 X 남습니다. 여기는요. 그렇죠. 이니까 마이너스 삼 와이. 이렇게 써주시면 끝. 두 번째 끝. 다음에 세 번째 봅니다. 세 번째 보시면 어, 딱 보니까 그래, 딱 보이니까 보여. 뭐가 보여요? 여기 X, X, X. 그래, X. 너 X 잠깐만 일로 와봐. 그럼 여기 뭐 남어? 이 에이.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오 비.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삼 씨. 끝. 얘랑 얘가 네, 곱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인수분해 마쳤습니다. 다음에 사 번. 사 번 보시면 어, 여기는 삼, 삼, 삼이 들어가 있네요. 삼. 어, 또 X도 있고 X도 있고 X도 있네. 그렇지. 삼 엑스로 묶어버리겠습니다. 그럼 여기 뭐 남어? X. 여기는 그렇지. 플러스 이 와이 남고 여기는 삼이 빠져나갔으니까 마이너스 삼 씨. Z가 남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끝. 다음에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세요. 자, 이 번 빠르게 갑니다. 이거 뭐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니까. 어, 이건 그냥 공식이네. 그렇죠. 반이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딱 맞아 떨어지네요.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전체의 제곱. 풀이 끝. 이게 다야. 완전 제곱을 이용하는 것이죠. 다음 두 번째는 얘를 딱 보니까 오, 이십오네. 그렇지. 그러니까 봐봐. 오 엑스의 이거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사는 이의 제곱이잖아. 그럼 요거랑 요거 곱하면 얼마야? 십 엑스잖아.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딱, 어, 두 배 딱 돼 있네. Thank you. 얼마? 오 엑스 마이너스 이 전체의 제곱. 이렇게 써주면 끝. 좋아요. 그러면 다음 문제 사 번. 아, 사 번이 아니라 삼 번 봅니다. 삼 번. 삼 번도 요거는 이 엑스, 그렇죠. 요거는 이 엑스 이거의 제곱이 되는 거고 얘는 y의 제곱이니까 요거 두 개 합치면 얼마? 이 엑스와이. 근데 그거의 두 배 딱 맞아 떨어지네. 뭐라고요? 이 엑스 플러스 y 전체의 제곱. 끝. 다음에 이거는 딱 보는 순간에 먼저 x가 있고 y, z이 있어. x, y, z, x, z. 어, 그러면 x, z이 공통이야. 그래서 x하고 z로 묶어버려. 그러면 x, z로 묶어버리면은 여기 나와 있는 얘가 x하고 z이 있으니까 이거는 y제곱이 남는 거고 x하고 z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육 와이가 되는 거고 x하고 z니까 플러스 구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얘 셋, 이거는 뭐 당연히 보이죠? x, z, 그 다음에 가로 y 마이너스 삼 전체 제곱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네, 사 번 끝. 그 다음에 이번엔 오 번.
오 번을 보시면요. 여기 이와이, 여기도 이와이, 이와이가 있네요. 그렇죠. 이와이, 눈치껏 빨리 이와이 뺍니다. 그러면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여기서 이와이 빼면은 플러스 십육이 되죠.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음, 딱 맞아 떨어지네. 이와이 쓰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전체 제곱. 그렇게 되니까 네, 완전 제곱으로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이죠. 이게 끝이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삼 있고 x의 네 제곱이네. 그 다음에 어, x의 세제곱, x의 제곱. 야, 이거 뭐 눈에 딱 보여야 돼. 얘는 삼 엑스제곱을 우리가 잡아줘야 되겠죠. 그럼 여기는 그렇지. 여기는 x제곱이 남고 여기서 삼 엑스제곱이 남았으니까 그렇지. 플러스 사 엑스와이가 되겠고 여기서는 삼이 빠져나가니까 플러스 사, 그 다음에 x제곱 빠져나갔고 y의 제곱. 어머, 얘는 눈에 보여요? 네, 삼 엑스제곱에 y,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아이 정신 안 차려. 이거 뭐 하는 거야? 뭐 하자는 거야? 네, x, 이거 x. 그럼 이와이 전체 제곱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네, 이 번까지 했죠. 계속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집중력이 상실되는데 이러면 안 돼. 네. 다음에 어 이십오는 뭐야? 이십오는 네, 오 엑스 전체 제곱 아닙니까? 십육은 뭐야? 마이너스 사 와이 전체 제곱. Thank you죠. 자, 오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하나. 그 다음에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둘. 줬다가 뺐다. 아, 줬다가 뺐는 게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또 있네. 자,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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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면 얼마? 이거는 삼 에이 이거의 제곱 아니겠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는 얼마야? 이건 칠분의 b 전체 제곱 아니야? 그러니까 당연히 삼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칠분의 b 하나, 그 다음에 삼 에이 마이너스 칠분의 b 둘, 끝. 이렇게 됩니다. 다음에 오십사, 이십, 뭐? 오십사, 이십사? 오십사하고 이십사? 그럼 이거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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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으로 묶어버리면 어떨까? 자, 육으로 묶어버리면 얘는 육, 구, 오십사죠. 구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육, 육, 사, 이십사, 마이너스 사 와이의 제곱. 끝났지 않습니까? 육에, 그 다음에 얼마? 요건 얼마? 이거는, 그렇지. 이거는 삼 엑스의 제곱 아니야. 마이너스 이 와이의 이거의 제곱이 되는 거 아니야? 네, 가로. 예쁘게 가로를 씁니다. 으이샤, 가로 예쁘게 결론을 내립니다. 육에 그 다음에 얼마? 네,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그 다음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육 앞으로 뽑아주시면 깔끔하게 끝나는 거죠.
그리고 팔십일? 어디서 많이 보던 앤데 팔십일이라는 것은요. 네, 이것은 삼의 네 제곱이야. 삼의 네 제곱이라는 건 구의 제곱이야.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쓴 거냐면 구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되냐면 구 플러스 x제곱, 그 다음에 구 마이너스 x의 제곱이야. 근데 여기에서의 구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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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것이 바로 삼의 제곱이 되니까 얘는 건드리지 말고 구 플러스 x제곱, 얘는 건드리지 말고 얘가 건드려져야 되겠죠. 삼 플러스 x, 삼 마이너스 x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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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완벽하게 네, 끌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사 번. 자, 지겨워도 열심히 합니다. 보세요. 자, 사 번. 다음을 인수분해하여라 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사 번에 이거는 얘는 이하고 이하고 칠하고 하면 어떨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때? 그러면은 마이너스 구 딱 맞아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얘를 인수분해하라. x 마이너스 이 가로 x 마이너스 칠 thank you 끝이야. 그 다음에 얘는 이거는 삼하고 칠, 삼, 칠에 이십일 어디야? 그렇지. 이거는 플러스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여기다 갖다 붙여야 될 거 아니야. 얘기 끝이죠. 이건 일, 일이고. 자, 시작합니다. 어떻게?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쓰면 진짜 혼나. 삼 y 네, 부탁드립니다. 벌써 몇 번째 부탁인지 몰라요. 플러스 칠 y입니다. 이렇게 해놓고도 틀리는 놈들 수두룩합니다. 미워요. 다음에 여기서는요. 이거는 잘 보니까 어 이거는 삼, 십오, 십팔 뭐 삼으로 일단 묶어보세요. 그러면 뭐예요? x제곱 플러스 얼마? 그렇죠. 오엑스 플러스 육. 그러면 이건 얼마야? 이, 삼은 육이죠. 그러니까 끝났지. 는 얼마? 여기다 쓸까? 삼을 쓰고 일, 일이니까 자, 요렇게 나와서 x 플러스 이 가로 그 다음에 x 플러스 삼 이렇게 써서 마무리합니다. 다음에 <clears throat> 얘는 이, 이, 이. 어, 이가 보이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y, y, y 보여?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쓰냐면 자, 이와이로 묶었습니다. 이와이로 묶었어. 그럼 여기는 뭐 남아? 이와이로 묶었으니까 x제곱, 이와이로 묶었어. 마이너스 x, 이와이로 묶었어. 마이너스 육. 그러니까 얼마야 이거? 삼, 이, 육에 마이너스 딱딱 떨어져. 일, 일. 그러니까 얘를 다시 쓰면 이와이. 그리고 얘는 누구세요? x 마이너스 삼. 누구세요? x 플러스 이. 이렇게 예쁘게 써주시기 바랍니다. 됐죠? 야, 드디어 오 번. 어휴, 이거 뭐 힘이 좀 들어요. 자, 잘 따라오고 있을 거라 믿어요. 자, 여기 보십니다. 요거는 일하고 삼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일하고 삼. 좋아요. 일, 삼 좋았어. 그 다음에 육이야? 육이면 어떨까? 삼하고 이면 어떨까? 이거 곱하면 이지. 이거 곱하면 얼마야? 구. 합하면 얼마야? 십일. 딱 맞아. 딱 맞아. 십일. 네, 잠깐만 일로 내려와봐. 음, 삼. 아이, 정신 차려. 자, 이거는 x, 그 다음에 플러스 삼. 하나, 그 다음에 얼마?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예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구. 어떤 느낌이에요? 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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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좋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이. 근데 어디다 마이너스? 그렇지. 여기다가 마이너스면 짠, 마이너스 육이고, 짠, 삼이고, 두 개 합치니까 마이너스 삼. 딱 좋아. 자, 내려오세요. 어떻게 되는 거야? 삼 엑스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그래서 일, 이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 보시면, 자, 육, 요거는 육, 육, 육은 이하고 삼이 어떨까 싶어. 이하고 삼. 왜냐고 묻지 말고, 그 다음에 일하고 사. 봐봐. 요거 곱하면 얼마야? 육이지. <clears throat> 아니, 아니, 육 정신 차려. 뭔 육이야. 팔이지, 팔. 팔. 그 다음에 이걸 곱하면 얼마야? 삼. 그런데 합쳐서 오가 되려면 어디다 마이너스? 그렇지. 여기다 마이너스. 그럼 이게 마이너스가 되면 되잖아. 자, 시작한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삼 엑스 그리고 플러스 사. 네, 이렇게 왔어요. 그 다음에 두, 세 번째, 아, 네 번째네. <coughs> 어, 마음만 바빠. 자, 요거는 이니까 일하고 이 어떨까 싶어. 일하고 이. 이십이? 이십이면 이하고 십일이면 어때? 이하고 십일. 이거 곱하면 얼마야? 십일. 이거 곱하면 사. 어? 칠이 보이네? 근데 여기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너는 누구세요? 네, 너는 x 마이너스 이와이. 여기 y 있다. y제곱 y. 보여야 돼. 하나. 그 다음에 너. 네, 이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일 y 있다고. y, y 있다고. 네, y. 이렇게 강조했는데도 네, 애써 외면하는 정말 미운 애들이 있습니다. 어, 삼, 삼, 삼이 보이네. 삼으로 묶어서 묶어보면요. x제곱 플러스 얼마? 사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묶었어요. 그러니까 십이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 이하고 육 하면 십이가 되겠죠. 일, 일. 어디다 마이너스를 할까? 라고 했을 때 여기다 마이너스를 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아이고, 딱 사. 딱 좋아, 딱 좋아. 자, 시작한다. 삼으로 묶고 x 마이너스 이 가로, 그 다음에 x 플러스 육. 네, 요렇게 써주면 엄, 엄청 이쁘게 네, 마무리된 것이죠.
우와, 드디어 마지막이야. 드디어 마지막. 자, 잘해봅시다. 육 마이너스 사, 십. 어? 이가 보여야 되는데 이 안 보이면 미워요. 자, 이가 보였어. 그럼 얼마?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오 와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 이라고 삼을 썼어. 그리고 이거는 이라고 오를 써봐. 그럼 요렇게 곱하면 얼마야? 삼. 요렇게 곱하면 얼마야? 오. 근데 마이너스 이래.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될 거 아니야. 됐지? 그럼 자, 여기서 이 썼어. 이 내려와. 그 다음에 얘가 뭐야? x. 그 다음에 플러스 일. No. y 있다고. y 있다고. y 있어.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삼 엑스. 그 다음에 얼마? 마이너스 오. y가 있다고요. 네. 여기까지. 와, 힘들죠? 구십이 페이지 끝.